갈까?
가자.
아까 강남 우승 경력 살려서 강남?
또 강남 가자고?
강남?
늦었다 근데 프리모르스크.
어. 강남 가자.
강남 엄청 많을 거야 지금. 여기 갈 데가 강남밖에 없어.
어.
강부?
아, 뭐 포친키도 있긴 한데.
<laughs> 자키?
강남이나 강북이 엄청 많을 거야. 아예 서버니를 뛰든가.
자키?
아니 서버니를 뛰든가. 자, 자키도 가볼래?
자키?
자키?
자키.
종전 메탈?
잊혀진 도시 자키.
저, 쟤 진짜 뭐 가는 사람도 없어.
있어.
한 스쿼드 있다, 한 스쿼드.
더 있을 거야 여기 말고도. 지금은 자키 갈 애들 있어. 무조건 있어. 잠수다. 아니 한 스쿼드 한 스쿼드.
어, 한 스쿼드 있다, 한 스쿼드. 한 스쿼드 있다.
가는 거든. 나 창고 창고 쪽에 떨어진다.
아 쟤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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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쟤들,
아 뺐어. 어
강북으로 빠지는데?
어, 강부로 빠졌어.
뺐어 뺐어 뺐어.
어.
어 자키 올려야 지금. 제 자키가 좀 많이 거지. 자키 먹고 빨리 여기 아래쪽으로 빠져야 돼.
어.
서버니야. 서버니?
차 타고 바로 서버니로 가다. 아, 빨리 먹고.
아니 제 내 말은 파란핑 파란핑 주고.
어디 있지? 아.
서버니는 위험하고 이제 여기서 걸어야겠다. 근데
강북을 잡아먹자고?
아니 파란핑 파란핑.
아.
저 점파밍 좀 두, 굵직한 거 두 개.
서버니 쪽으로 떨어지는 애가 있긴 한데.
서버니 갈 것 같은 건가.
아, 이거 철조망, 제발 철조망 걸리기 싫어.
오늘 데미지는
요즘 창고에서 뭐 좋은 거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어 바로 사별.
무슨 요즘에 창고가 좀, 거, 좀 가난해졌어. 원래 창고에 이렇게 총이 많았던 것 같은데.
원이?
사배.
밀벤 아니지? 아이고야.
밀뱀이 우리 끝장나는 거야.
밀배는 아닌데 밀배랑 좀 비슷한데?
밀벤 아닌데 그냥 그 정도면 괜찮아.
님이? <laughs> 프리모스크 엔딩이네. 어, 글럭이다.
글럭글럭.
나도 글록이야.
글럭이 구탄이었구나.
글로 게임명 이름이 뭐야?
G, 아, B, 피 십팔 씨.
피십팔 씨.
티 십팔 씨?
피 십팔 피.
어, P, P.
P? 피 십팔 씨?
야, 오늘 처음으로 엠 십육 주워본다.
축하행.
어허헝, 엠 십육 좋아용.
나는 총이 없다.
더블 시, 더블 배럴이니까 이십 발이면 충분하겠지.
다 먹었어. 이십팔.
어제 다 샷건 거의 안 쓰는데 나.
샷건인 줄 알았는데 카구팔이네.
뜻, 뜻밖의 이득.
게이드.
케이디. 사배율 쓰실?
좋지. I love.
음, 대탄.
다 털었으면 문 열어놔. 우리밖에 없으니까.
문 안 열어놓으면 파밍이 많이 늦어짐. 전체적으로.
진짜 이렇게 자유이용권일 때 문 안 닫아도 너무, 문 안 닫는 게 진짜 너무 편하다.
걷다거나 문 열어놓으면, 닫아놓으면 아주 짜증나지. 열어가지고.
짜증.
대도시 파밍은 무조건 문 닫고 다녀야 돼. 개짜, 개 귀찮은데.
거기는 뭐
생존이야, 거기.
생존과 파밍을 동시에 해야 되는 데라서.
음, 엠십육을 쓸까? 쓸까 쓰자. 총 쓸까 쓰자.
차가 어디 없나?
자키의 문제점은 차가 없으면 망한다는 건데 위쪽에 어차피 차 하나 있을걸?
뭐 있겠지.
부스스. 부스스 있는데 쓰실?
나 부스라도 써야 돼. 지금 총이 없어. 핑만 채워놔.
여기 에이케이 하나 있어요. 오케이, 없으면 쓰세요.
난 오늘 부스스가 땡긴다.
<laughs>
사일런트 어쌔신.
빌런 여기 또.
나 부스스 얘기를 꺼내지 말아야 했어.
나는 오늘도 부스스를 쓴다. 예, 구상.
에이알 보정기 하나.
그거는 에이케이를 위하여. 아 진짜 거지다 거지. 일찍 가서 먹어야지.
보정기 세 개인데?
아니? 그것은 에이케이를 먹어야 한다는 신의 뜻인가? 에이케이 사이가 가겠다.
우와!
나 지금 방어, 다 일 렙이야.
오,
방어구 전부 다. 방어구랑 가방까지.
<laughs> 어, 나돈데.
아주 눈물이 광광 흐른다.
아, 홀로그램 스코프.
스코프가 없네.
에이알 대탄이 세 개. 더블 배럴. 에이알 대탄이 네 개. <laughs>
<laughs>
일 분 남았다, 일 분.
뭐야, 좆도 없죠? 맛있는 거 좆도 없죠? 망해버렸지.
우지.
차를 찾아 떠날 시간이.
더블 배럴이라니.
경찰 조끼도 지금, 지금 하나
부스스 여기도 있다.
난 부스스로 한다. 에스엠지 데킥 필요한 사람 없지?
네.
부스스 거기 있다고요?
조?
어, 에스엠지 데케 있다.
어, 나 있는 데도 있어, 지금. 두 군데.
어, 이따가. 뭔데, 우지 써?
아니, 나 움프.
음, 그, 됐음. 팀한테 구할게, 그러면. 에이알 대용량 필요한 사람.
아, 어, 뭐야. 개 아프.
팔 배율, 팔 배율, 팔 배율,
어,
에이알 대용량 필요한 사람.
팔 배율, 팔 배율.
이거 차고, 이거 타고 찾으러 다녀야겠네.
없어요.
없어요.
나한테 와요. 에이알 대용량 나한테 와.
가비는 사배율을 받아가시고.
팔 배율, 팔 배율, 팔 배율.
부스스, 부스스, 으...
가비, 가비 이리와, 가비 이리와.
Thanks. 사배율 돌려쓰기 해야지. 저격했다가 엠십육 사.
칠 탄 필요하다, 칠 탄. 칠 탄 필요하다.
나 칠탄 칠탄 육십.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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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들, 나인들 와서 대용량이랑 받아가, 칠 탄.
나 육십팔 들고 있는데 지금.
나인들 오라니까?
사배율 하나 더 먹었다.
어,
초록핑이다, 초록핑. 초록핑에. 대, 에이알 대탄 더 필요한 사람 없음?
팔 배율은 없나요?
음, 데킹.
버린다, 나. 하나만 들고 있어야겠다. 초록핑에 칠 탄 있어.
혹시 에스알 보정기나 이런 거 못 보셨나요?
카고팔에 보면 보정기. 뭐 보정기, 보정, 효과 안 받은 거.
카고팔 보정, 보정기 있지 않아?
카고팔은 보정기 쓸모, 그니까 볼, 볼텍션은 쓸모없어.
보정기 효과 없을걸?
여기 차 한 대 있는데 세리아지 어디까지 왔음?
아, 진짜?
찾았다!
아저씨 여기 사인승 차 여기 있는데?
아, 내가 그까지는 안 들어가 봐서.
<laughs>
저 겉,
뭐, 뭐 하시는 거죠?
찾았다.
저 수박 겉핥기만 파밍하고 지금 나왔어요.
보정,
빨리 와 지금 뭐 하고 있어? 몇, 거의 뭐
어, 저 차 두 개 하지 뭐.
보정기, 보정기 가져가실 분?
핑 찍어. 어디 갈래?
일단 여기 파란핑 털고 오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없다. 일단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갑시다.
사별 하나 더 있네. 사별 필요한 사람?
저요.
나이스.
사별 두 개임.
저요.
이별도 하나 있음.
구급상자 필요한 사람.
Thank you.
나, 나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나 하나도 없어 지금.
보정기.
에이알 보정기 좋아요.
내가 먹음. 들고 있어야지.
이용.
가자. 일단 파란핑으로 가자.
어디로 가지?
파란핑, 파란핑 가서 여기 가서 가볍게 털어.
<coughs>
아, 뭐하냐?
아, 아. 아파, 아파.
맵 보다가.
헤리와제 거기 좀만 털어. 지금 있는 데 털어. 빨리 털고 우리 저기 가서 빨리 털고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빠지자.
예.
예, 어디로 빠져야 되지?
여기 말하는 거지?
어.
음.
쭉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보정기 써야 돼? 가비, 가비맨 보정기 써야 돼?
아니, 아니, 괜찮아.
나 지금 어차피 쓸데가 없어. 있어봐.
그럼 나, 나 필요하지.
일로와. 나 여기 이쪽 문 앞에 내려놓을게. 나인데.
난 뭐, 피, 필요하길래 가져간 줄.
아니야. 나, 나온 문 앞에 있어. 반대쪽 문 앞에.
오케이, 오케이.
에스알 데킹 뭐.
어, 나 필요해.
어.
아. 납득.
납득.
여기서 데키 두 개 다 주웠다.
샷건 쓸까? 움프 쓸까?
섬광 자리가 없네. 이별을 버려야겠다. 에휴.
오늘따라 왜 이 샷건이 많이 보이지?
사건은 늘 많이 보였어.
샷건 좋아요.
사건은 늘 많이 보였어. 따라가 아니야. 늘이었다고. 아, 이랬고.
음, 좋구요.
전설, 전설 개발판 필요한 사람.
나이스.
나.
이따 가져가 줄게.
원이 줄어든다. 어차피 드린 거 빨아야겠네 우리는.
잘 오시오.
잠깐만 나 좀 놓고 한 게 있어서.
뭐야.
가자.
컨테이너 위도 파밍 지역이야?
어.
음, 가자.
컨테이너 파밍 안 해봤어?
가자, 가자.
어. 나 거기 사람 맨날 많아서 좀 거부감 들어서 안 해.
에스알 데킥 받아가.
응. 멘타죠.
어디 갈래?
아래쪽 내려가.
어, 이쯤?
아니 나 어, 일단 일로 내려가.
여기 병원인데 병원 쪽으로 갈 거임?
아니 이쪽이라니까 파란색. 병원은 내가 여기 어디 사람 다들 거기서 강남에서 일로 내려갈 텐데 될 수 없다.
여기
위험해 뚫어야 돼, 여기.
응.
선발대가 있잖아.
실험주인 모르모트.
유후! 가라 모르모트 최고 속력.
근데 운전, 운전 실력이 떨어져서 우리보다 느려요.
왠지
자, 에이알 대탄, 에스엠지 데킥, 전술 개머리판, 사배율 필요한 거 말하세요.
다요.
다 필요 없어.
전 다요.
다 줄게 그럼. 오탄 삼십 발 줄게.
내가 바, 내가 바로 모, 모르모트다. 덤벼라.
그 선발대 너무 빨리 가지 마.
어,
여기 가자, 여기.
저렇게? 사람 있다.
저 사람 있다.
아, 아 그냥 움직이지 말지. 내가 쏘면 되는데.
왼쪽에도 있다.
어,
나이스.
나이스.
개꿀.
도망가.
어, 뭐야.
뒤에서 쏘는 거야 같은데?
와!
병원 쪽, 병원 쪽 조심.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세류, 세류, 세류 살려야 돼.
아, 이거 너무 사람, 사람 너무 많은데?
못 갈 것 같은데?
세류 죽었어. 너가 못 살린다.
어. 와우. 이걸 맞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몇 명이야 진짜.
와, 이걸 맞춰, 씨발.
잡았다. 아, 나 충돌 안에 잡았어.
보급이 저기 떨어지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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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리자, 여기 내리자. 여기 내려서 잡자.
보급이 저 바다에서 떨어지는 거야?
여기 내려서 잡자.
야, 씨발, 나 저게 죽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미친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안 떨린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올라가서.
클리어.
오케이. 얼추 클리어. 쟤 뛴다, 쟤 뛴다.
저 친구들 열로 나, 어?
보인다, 보인다. 아, 시야 밖으로 벗어났어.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총소리 들린 걸로 생각하면 여기 씨, 두 스쿼드는 더 나와야 되는데, 씨.
아니야. 쟤, 쟤, 쟤를 병원 쪽으로 뛰고 있거든?
뛴다. 어, 병원 쪽으로.
어, 병원으로 뛰어, 병원으로. 그래서 피면 회복, 피면 회복하자, 피면 회복하고.
초록핑 가라.
나 피가 없으면.
아, 이거 세리 주려고 가져온 건데 다, 다, 다 죽었네 그냥.
아, 진짜 갑자기 헤드샷 떠서 개 놀랬다.
일로 가야 돼. 그러면 여기? 여기 할까?
야, 야, 어디?
해안가? 에이, 아예 해안가.
저기 사람 방어 안 털렸으면 괜찮은데 방어하기 힘들걸? 왼쪽은 털었냐?
응.
왼쪽 집? 안 털렸는데?
여기, 그럼 이쪽으로.
나 지금 에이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털는 게 나을 것 같아.
나 못하니 별로 없긴.
근데 안 털렸을 가능성이 높다. 내가 우산 줄게.
데퀵, 데퀵이다. 에스알 데퀵이다.
나 있어.
줬어, 내가.
못한 내가 줄게. 일로 와. 아, 왜 안 돼?
드디어 구급상자님 영접.
감사.
<laughs> 쟤 오늘따라 구상 왜 저리 못 보냐.
어, 이쪽 해안가 다 안 털린 것 같아.
저로 갈까, 그냥? 여기?
어, 저 가는 길에, 어, 가는 길에
저기, 여기 능선 있는데, 여기도 괜찮은데.
차도, 차도 한 더 있으니까 나 저기 앞에 내려주고. 이전.
나와, 나와.
두저, 두더지 잡기 게임인데, 이거? 이게 뭐냐? <laughs> 순간이동하네.
왼쪽에, 왼쪽에 있다. 어, 이렇게 때려버려.
차 한 대 더 있다.
이게 아래로 내려가면서 턴 애가 한 명도 없나봐, 아직. 근데 저 위치면 프리모스크에서 애들이 와가지고 털었을 수도 있어.
야, 저거 다시아도 타고 가.
다시야 어디 있는데?
앞에.
아, 저기 있네.
왼쪽에, 왼쪽에 백구십오에, 백구십오에 하나 다시야.
매드맥스 가기 전. 앞에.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냥 간다, 이거 그러면.
아니, 멈, 멈춘 건데? 어.
아니, 먹어줘. 먹, 먹을게. 갈게.
아니, 아니, 저거 지금 자, 자리 잡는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멈. 나 왼쪽으로 돈다. 자리 잡았다, 얘를. 지나가, 지나가, 그냥.
그냥 지나가, 그냥 지나가.
야, 팝콘 소리.
터지겠다, 터지겠다.
아이고야.
내렸어. 아, 이발.
잠수함, 잠수함.
그냥, 선배. 야, 이쪽 괜찮게 그냥. 이쪽으로 그냥 쳐볼 걸 그랬나?
아니, 해서 우리만 터진 게 돼. 차 한 대 살렸어.
보인다.
저기 보트 있거든, 앞쪽에.
보인다, 자식아. 한대.
보트 타고 가자. 예.
두 대, 세 대, 숨었고.
여기 그냥, 여기 있는 것도 괜찮아. 여기 돌산.
쟤를 어떻게 모르죠?
안 보여?
여기 돌산 괜찮아. 어, 봤는데, 저거 굳이 저까지 안 가도 여기 있어도 괜찮아. 여기도 지형 개 좋거든. 좀 이따 가도 될 것 같은데.
됐어, 우리 숨었어.
쟤를 나한테 참교육 당하고 있음, 지금.
<laughs>
안녕, 부스스는 처음이지?
어디, 어디서 산 거지? 저 바퀴 터뜨릴까?
그러자.
다시야?
저, 저 집이야, 저 집.
다시야 바퀴 터뜨릴까?
어? 터뜨려. 쟤를 저 집 두 개 사이에, 두 개 사이에서 쏘는 거야.
나도, 나도, 나도 스트릭.
내가 나오면 쏴줄게, 내가. 저기 있네.
야,
존나 없네.
안 죽, 안 죽는 거 봐라, 씨발.
지금 몇 대를 더 맞췄는데 안 죽어.
<laughs> 나 거의 네 대 다섯 대 맞췄는데 안 뒤지네.
지금 집 밖으로 못 나온다 지금 무서워. 보이네.
우리, 우리 좀 싸주자, 우리가.
이쪽 쐈는데, 어디서?
이쪽 집 문 안 열린 것 같긴 하거든? 아, 비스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털어볼래?
어디?
핑 찍어놓은데.
쇼핑? 차, 차 타고 가자, 그럼.
어, 일로 와. 차 남았어.
우리 이쪽으로 내려갈 테니까 그쪽에서 끌고.
차 소리 뭐지? 차 소리 난다.
이거 우리 차지, 여기지.
어. 쟤들 보소? 다 보여, 다 보여, 이제 것들아. 꽃들아 다 보인다고. 어, 나 봤네, 나. 랑, 도망쳐. 다시 바퀴 부숴버리고 싶은데.
안 돼.
어, 아파. 다시야, 다시야, 다시 뛴다, 다시 뛰자.
확실히 브스스 연사력 하나는
연사 모두 따로 있잖아, 이거. 저 여성 주제.
저기 뒤쪽에서 한 명 내려오네. 쟤네랑.
길이 문제.
어, 네, 싸운다. 싸우겠다, 싸우겠다.
음.
한 대, 한 대, 카구팔 한 대.
쟤를, 쟤를 쫓아가지.
저기 십오, 삼십 나무 뒤에 하나. 어.
뭐야, 뭐야, 쟤를 많이 있어. 탄이 별로 없.
원이 어떻게 돼? 음.
뒤에서.
쇼핑 가야겠네.
화장실 가네.
쟤를 싸운다. 우리, 우리 보고 있다, 쟤를 뒤에서 싸운다. 야, 우리 원 바뀌다. 저 초록핑 가자, 초록핑 가자.
음, 가자. 가비야, 가자.
감.
어, 가자, 가자, 그냥 가자. 쟤를, 아, 잠깐만.
몇 짜리도 온다.
아, 온다고?
타- 하얀 다시아 끌고 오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쟤 뒤에 사람 더 붙었어.
아니야?
한 스쿼드. 싸워야 돼, 쟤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쇼핑하러 간다 그러면?
응. 아픔. 여기 아래쪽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다.
있을걸?
사십일 생존이라 어딜 가도 있을 듯.
근데 여기 문 안 열렸던 걸로 봐서는 우리한테 반응도 없었고.
여기 이 층 집에 근데 방어하기가 좀 별로.
여기 먹고 저기 언덕이나 먹자. 등대 쪽. 그래, 좀 털고. 싸운다, 싸운다,
어, 뭐야, 차.
온다, 뭐 온다.
싸운다, 싸운다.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잡아야 돼, 쟤를.
나 일단 진통제 좀 봐.
아, 못 잡았다, 저거. 큰일 났다.
아닌데.
일단 여기 털어. 털어. 안 털렸어, 여기. 안 털렸는데. 아무튼 쟤들이 어디까지 갔는지. 구탄도 별로 없다.
다시는 부스스 쓰지 않겠어. <laughs> 진짜.
제, 잼스드 낙차. 또 한 대, 또 한 대.
왼쪽으로 오는데?
유에이브이, 유에이브이. 멈췄어. 이 앞에서. 팔각정, 팔각정. 팔각정, 팔각정.
더 오는데? 뭐야 저건?
잼토바이.
됐다, 확인.
어, 확인.
팔각정 쪽에서 이쪽으로 뛴다.
있다고? 오케이, 봤어. 그냥 뛰는 거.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도 왔다.
오른쪽 주유소, 주유소에, 주유소에 있어, 주유소에.
나도 기어 내려갈게. 아, 살려주세요.
어디야, 어디?
주유소 쪽에 있었어. 일단 쟤 살려. 붙는 건 내가 못 봐줘 지금.
쟤도 한 명 살리겠다.
나 하나 다운 시켰거든? 살렸겠지 뭐.
어.
수류탄 던졌는데 줄.
조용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우리 안전지대 아니다.
하나 기절.
오케이, 오케이. 그쪽으로 붙을까?
붙는 게 좋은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아직 이제 무서워서 못 살리고 있거든?
나 이쪽으로 들어간다. 지금 들어간다.
어.
하나, 둘, 셋.
끝.
나이스.
끝.
어.
나이스.
저게 씨발 저격총이야 에이알이야.
내가 부스스 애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씨발 줌도 안 하고 견착하고 쏴 새끼네.
이나 저격총. 사이가로 바꿔야겠다.
아, 아파. 나 에이알로 바꿀까? <laughs>
바꿔?
에스알 소음기잖아. 너, 아, 에스알 소음기 먹었어?
나 먹었어. 어, 먹었어. 얘네 두 개나 있던 거야? 에스알 소음기가? 무려?
너 걸치긴 한. 아니, 나 안 걸친다, 여기. 주에서 안 걸친다.
팔 배율은 뭐 안 보이지?
아, 있어, 나 있어. 줄게 있다.
팔 배율?
나한테 와, 아, 나한테 올 수 있냐?
어.
떨굴게. 아니, 뭐, 밖에다 떨고 바꿀게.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디에 돼?
주유소 번 아니야?
아. 아이씨, 이거. 대박.
잠깐만, 아, 이거 좀 버려야겠다.
저, 넘어네. 산 넘어.
여기 괜찮네, 여기 지형 괜찮다.
슬슬 가야겠다.
나 잠깐만, 나 템, 템 파밍 좀 하고.
친구들. 음.
전,
여기서 기다릴게. 이쪽에 보급, 보급 떨어진다.
차를, 차 살릴까?
백구십오 방향.
차 살릴까? 잠깐만, 잠깐만, 나, 자, 자, 나 먼저만 볼게.
아, 살리자, 살.
이거 안 살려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살릴게.
아, 퀵 패드 했어, 퀵 패드. 아,
기다려봐. 저 백구십오 방향 고지 보여? 언덕?
아,
나 지금 파밍 중이라서, 어.
언덕에, 언덕에 사람, 어, 거기 있거든.
사람, 사람 발견.
무조건 거지.
애답인가?
우리가 쏜 거야, 우리가. 보인다, 보인다. 나 쏠게. 소음기 있으니까.
응.
두 명.
도망갔어.
우리 저기 초록핑 집에 붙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사람 없죠, 거기?
아, 없는 거 열려있어. 차를, 아, 차 어떡하지?
간다.
내 차 끌고 그럼 어그로를 끌게 내가.
아니, 아니, 끌지 마. 어그로 끌지 말고.
버려 그냥?
생각해보자, 해보자.
저 등대, 등대 있는 산?
등대도 있다고?
차 폐막 필요 없으면.
아니, 등, 등대 있는 산 쪽에 있어. 저쪽으로 넘어갔어, 아까.
비켜봐, 비켜봐.
달려서.
나 드링크 하나밖에 없다. 삼영일이야.
아, 진통제는
이일이, 이일이.
삼, 이, 영.
여기는 못 사, 쟤들이. 왼쪽, 왼쪽은 어쩔 수 없어. 왼쪽 방, 왼쪽은 우리가 견제를 해야 돼, 그냥. 아, 좀 더 안쪽으로 빼자.
그쪽에 애들이 있어.
저기 있다. 등대 쪽에 있어. 등대 쪽에.
왼쪽 있다고, 오케이.
저기 있다. 등대로 간다. 우리 보고 등대로 간다. 다시 한. 뒤쪽에 오는 친구들도 봐야 되는데.
왼쪽도 봐야 되는데, 이제.
저, 저기 등대 친구들 잡아봐.
잡아먹자고?
어, 등대에서 해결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가자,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조심하고.
있다, 있다, 있다.
거기서 보여?
응. 오케이.
왼쪽 뒤 보고 있다, 나 지금.
오케이.
인치를 누르고.
존나 잘 쏘네.
잘 써?
이쪽 쪼는 거.
뒤에서는 아무도 없는 것 같다. 뒤에는 아무도 없다. 아니, 없는 건가? 차가 들어올 수도 있긴 한데.
빨, 앞에 빨리 붙어서 잡아야 돼요.
아니, 아니, 아, 빨리 안 잡아도 돼, 이거. 천천히, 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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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에이, 잠깐, 조심해, 좀만 조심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이씨, 들어가자.
하,
어, 아니야. 하나 더 있어. 둘이야, 둘. 좀 둘이야.
어. 아래쪽, 그 절벽 아래쪽에.
보인다, 보여, 보여. 내가 끝낼게, 내가 끝낼게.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뛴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우리 여기 원, 원인 괜찮다. 여기,
우리 다, 다시아도 얻었다.
여기 아래쪽에서 버티자, 우리 그냥.
오케이. 이제 넘어갔는데, 넘어간 애들 안 올까? 뭐.
이쪽으로 넘어갔어. 백오십 방향.
있다, 있다.
어, 신경 쓰지 마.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이쪽 보고 있어, 지금.
여기 집엔 아무도 없나?
온다, 온다, 온다. 하나 다운. 다운, 둘 다 다운.
오케이. 먹고 있어. 여기 뭐 있나, 얘? 하, 뭐 없네. 얘 거지다, 얘도. 이런 거.
아, 스카다. 드디어 스카고.
나 드링크 좀, 아씨.
아, 내가 내줄게.
나 이쪽 앞쪽으로 붙을게. 친구들. 아, 저기 보급 있네. 백육십오 방향에 보급 보이지? 저쪽에 조, 조심하고, 조심하고.
보급 신경 꺼, 보급 신경 꺼, 지금.
지금 에스이 백오십 방향에 뛴다.
혹시 있을까봐.
에스이 백오십. 좀 멀어.
멀다, 야. 애들 다 멀리 있는 거야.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뒤에서
우리가 온 쪽에서만 안 오면은.
뒤쪽, 뒤쪽 좀만 견제해줘. 나 차가 하나 더 끌고 올게. 차 한 대 더.
오케이.
탄도 충분하고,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옥상적.
구상사 내줄게. 나 지금 네 개 있어. 우리 뒤쪽에, 우리 뒤쪽엔 아무도 없어.
쟤네
우리 위치 개좋다, 진짜. 뭐하니?
어, 왔다. 그 구, 보급 쪽 있지? 보급 쪽.
어.
보급 상자 있던 쪽에 지금 한 명 올라왔었거든.
내가 이거 헷갈리게 여기다가 해놓을게.
에이알 소음기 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보급 상자 그, 나, 언덕 뒤쪽.
오케이. 이건 줄었다.
그 외에는 못 봤어.
지금 뭐 더 파밍하고 자시고 안에 애들 좀 썰어야겠다.
올라왔다. 저 차.
너무 많.
차 올라왔다.
차? 왜 안 보이지? 그 방에서만 보이나 보다.
보인다, 보인다, 여기 보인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잘못 봤다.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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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터져서 죽었어.
저기 다 모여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안 보여.
어, 여기 아무도 없어. 원이, 원이, 원 이쪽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무조건 필승이야.
너무 좋은데, 자리가?
원, 하나, 둘, 뿅.
네.
응, 아니야?
왜 아래쪽으로 들리지?
오른쪽 뛴다, 오른쪽. 아래, 아래, 아래에서 뛴다.
어, 쟤를 쟤 끝내야 돼, 쟤 끝내야 돼. 하나 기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끝.
길.
나이스.
여섯 명, 여섯 명.
둘 다운.
세명 남았어요.
삼 대 삼.
보급 상자 옆에.
보고, 보고 옆에, 보고 옆에.
어.
아, 쐈는데. 못 맞췄다.
뒤에 하나 더 있다.
하나 다운.
아니, 킬이라고?
킬이다, 킬. 그냥 킬이야. 어.
어디야?
보급 상자 있던 애 kill.
아, 여기.
아, 거기 뒤로 갔었던 거구나.
내가, 앞, 아닌가?
Last two.
앞이구나.
이거.
보급 상자 뒤쪽에 아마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쟤가 피, 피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싸우다가 저기 간 것 같은데?
하...
둘인가, 이제?
그러면, 잠깐만.
돌아서, 돌아서 가면 되겠네.
해우소, 저 아래 해우소.
해우소인가? 차 끌고 해우소 옆에 버티를 막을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같이 갈래?
뒤로, 뒤로 갈게.
아니면?
아니야, 아니야. 일단 나 혼자 가고 둘은 따라와. 한 명이 다른 차, 다시 끌고 와도 좋고.
내가 갈게.
음.
다시 어디 있어?
다시 뒤쪽에. 다시 딴 데, 딴 데 내. 딴 데 엄폐물로 써도 돼.
떠났어?
어?
어디서 쏘는 거냐?
해우소 쪽, 해우소 쪽이다.
나 먼저 갈게 일단.
나 쏜다, 나 쏜다.
어, 해서 해서 안에 해서 안에.
둘이야?
어, 둘이야. 나 녹았다.
오케이, 오케이.
내 실 다 잡으러 오면 실 죽이면 돼.
하나 헤드샷 다운.
나이스.
하나 다운이야. 그냥 달려, 달려.
어, 그냥 들려, 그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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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입구 막아버려, 입구 막아버려 그냥.
<laughs>
어, 그걸로 입구 막아버려.
금방 달려갈게, 에이라. 좀만 기다려봐.
어딨어?
여기 나, 나, 아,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안에 있어?
입구 안쪽에 있나 봐.
안에서 치료, 안에서 살리고 있을걸?
아니, 나 나, 나, 나.
수류탄 하나 던져봐.
어, 살, 살리고 있는데.
수류탄 하나 던져봐. 나이스!